근데 요 네 가지를 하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제 불편했던 부분이 이제 크게 번지지 않고 이제 간단한 문제는 아마 해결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뭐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우리가 흔히 겪고 있는 근골격계 질환은 대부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들한테 이제 교육해드리는 게 있어요. 제가 요즘에 밀고 있는 건강 사 종 세트라고 하는 건데, 이제 치료를 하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이런 게 안 돼서 아, 아파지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발이 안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고, 발가락이 약하고 발이 안 좋은 분들, 그리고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엉덩이 근력이 너무 약한 분들, 그리고 맨날 이제 앉아서 이제 꾸부정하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쓰다 보니까 등이 이제 굽어 있는 분도 많고, 저도 이제 최근에 알게 된 건데 호흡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대부분 흉식 호흡을 하시는데 그 흉식 호흡 자체도 잘 못 하시고 이제 그거보다는 복식 호흡을 하는 게 좋은데 복식 호흡을 하시는 분은 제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앞에 이제 네 가지가 이제 뭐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요 네 가지만 하면 우리가 흔히 겪고 있는 근골격계 질환은 대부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매일 이제 어 신는 신발, 신발이 이제 문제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매일 저희가 앉아서 생활하는 의자도 문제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서 저희가 이제 컴퓨터랑 이제 스마트폰을 쓰는 이제 자세, 그거는 이제 꾸준하게 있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흉식 호흡을 많이 하는데 그런 호흡 방법 때문에 이제 근골격계 질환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하나하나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맨발 걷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 논문에서 이제 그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는데요. 이게 하버드 진화생물학의 데니얼 리버맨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있는데, 잘못 진화라고 하는 개념을 만들어내신 교수님인데요. 이 선생님이 쓴 논문 중에 이제 신발과 관련된 논문이 있는데, 여기 중간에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 하면, 저희가 이제 원래는 신발을 저희가 안 신고 산 세월이 훨씬 더 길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러닝 슈즈라고 하는 거를 이제 신발 회사에서 만들기 시작한 거는 몇십 년이 안 됐습니다. 근데 그 러닝 슈즈를 만들어 내므로 해서 이제 발에 문제가 생기, 생겼, 생기기 시작을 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그게 문제가 뭐냐면 밑바닥이 되게 이제 딱딱하고, 그래서 발가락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치를 서포트를 해줘요. 그러니까 원래 아치는 이제 움직여져서 이제 기능을 해야 되는 거를 아치 서포트를 해서 이제 기능을 못하게 이제 막아 버린 거죠. 게다가 이제 굉장히 두꺼운 쿠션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쿠션을 사용하게 되면 발도 이제 지면을 느껴야 되는데 이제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게 이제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아치도 약해지고 발가락도 못 쓰고 감각도 떨어지니까 쉽게 이제 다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발의 이제 자연스러운 기능을 신발이 이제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탈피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제 맨발 걷기를 하는 게 이제 좋은 거죠. 그래서 이제 요즘에 유행을 하는 거잖아요, 맨발 걷기. 근데 이제 맨발 걷기 밖에서 하면 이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집에서 제자리 걸음으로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에 한 십 분 이상, 한 삼십 분 정도 뭐 티비 보시면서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제자리 걷기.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이제 한발서기. 저희가 맨날 이제 앉아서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누워서 이제 일어나서 식사할 때 어떻게 하나요? 앉아 있죠. 출근할 때 만약 운전한다면 당연히 앉아 있는 거고, 그리고 사무실 오면 어떻게? 앉아 있죠. 앉아서 컴퓨터하고 이렇게 하고, 또 점심 먹으러 또 나가요. 또 앉아서 밥 먹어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걸어 다니거나 서서 이제 활동하는 시간보다 앉아 있는 시간이 훨씬 더 깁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계속 앉아 있으니까 이 엉덩이, 우리 걸어 다니게 만드는 이 엉덩이가 기억을 잃어버리는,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한발 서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잘 못하세요. 특히 이제 한 오십 대 넘어가신 여성분들은 엄청 약하십니다. 네. 그래서 한발서기를 집에서 한 오십 회에서 백 회 정도, 한, 한 번 했을 때 한 이십 초 정도 서 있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쿠룬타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진화, 직립보행으로 이제 진화를 하는데, 지금 이제 나의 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쓰면서 이제 직립이 아니라 이제 꾸부정하게, 음, 이렇게 이제 점점 이제 잘못 진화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걸 좀 펴줘야 됩니다. 그런 기구인데, 쿠룬타라고 하는 거는 요렇게 이제 이 기구를 이용해서 누워 있기만 하면 됩니다. 누워 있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이 좀 펴집니다. 그래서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이제 이십 분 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인데, 요거는 좀 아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번, 이 번, 사 번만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안 아프시면 일, 이, 삼, 사 번 다 하셔도 됩니다. 한 이십 분 정도 매일 주무시기 전에 하고 주무시면 이것도 등을 펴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강조하고 싶은 호흡의 기술, 예, 복식 호흡입니다. 복식 호흡. 어릴 땐 대부분 다 복식 호흡 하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흉식 호흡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복식 호흡을 하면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배를 움직이게 되죠. 저희가 배를 거의 안 쓰는데 배를 움직이게 되니까 복근 운동이 되고요. 그리고 횡격막이 아래 위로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움직이니까 장 운동도 같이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꾸부정한 자세에서는 이제 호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 그러니까 자세도 바르게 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좋은 숨쉬기 운동입니다. 우리 흔히 얘기하지, 아, 나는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해. 근데 숨쉬기 운동을 복식 호흡을 한다면 어, 실제로 운동을 하고 계신 겁니다. 네. 흉식 호흡을 하는 거는 그거는 운동이 아니고요. 네. 복식 호흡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입이 아니라 이제 코로 숨을 쉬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슴이 아니라 이제 배로 숨을 쉬셔야 되고, 그리고 아주 천천히 호흡하는 게 좋습니다. 십일 초에 한 번 정도, 그래서 오 점 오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오 점 오 초 동안 천천히 하는 이 간단한 세 가지 원칙만 지키셔도 굉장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요것만 하셔도 목 어깨 아프신 분들 증상이 개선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네 가지를 한다고 해서 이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습니다. 근데 요 네 가지를 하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제 불편했던 부분이 이제 크게 번지지 않고 이제 간단한 문제는 아마 해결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꾸준히 계속 실천하시면 아, 이게 진짜 몸에 좋다는 거를 느끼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실천하셔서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긴 시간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